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고예오라고 합니다. 오늘 제 발표 주제는 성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성인이 빨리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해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린 시절 어떤 병고로 인하여 우리 집안이 어려워졌습니다. 당시 저는 이 사진의 어린 아이처럼 어둡고 힘든 환경에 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것이 나빠지고 어떻게 어려움을 이겨내야 할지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른들은 어떤 문제를 직면했을 때 의연한 모습이 보이는 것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만약 내가 성인이었다면 문제를 의연하게 해결할 수 있었을 것이고 어둡고 힘든 환경에 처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성인이 되고 나서 보니 현실은 제 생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성인이 된 지금도 여전히 당면한 문제를 의연하게 대처하지 못하고 있으며 예전과 지금의 달라지지 않는 것 같아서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한 번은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런 말을 해주셨습니다. 딸아, 이렇게 투비하면 안 되지. 아빠는 이 문제를 평생 동안 도와줄 수 없어. 네가 처한 어려운 상황은 자신이 이겨내야 한단다. 이번 일은 네가 직접 해결해 보렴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얘기를 들은 후에 저는 어쩔 수 없이 그 문제를 직접 해결해 봤습니다. 하다 보니 결과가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문제와 부딪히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 혹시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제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예전에는 문제를 해결해 보려는 노력도 하지 않고 계속 기다리고 토비만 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집에 병고가 생겼을 때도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항상 자신을 가치 없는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저는 항상 제자리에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저는 많은 용기가 생겼고 다른 어려움에 더욱 과감히 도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 번도 제가 이런 편할 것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성인이 된다는 것은 저에게 세 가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성인이 되어도 주변 상황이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고난 앞에서 도망치면 오히려 더욱 심각한 문제를 발생하게 된다는 것을요. 그리고 세상에는 모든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모두 존재합니다. 세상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저는 앞으로 학업뿐만 아니라 생활하면서 발생하는 여러 문제를 스스로 분석하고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에 대한 남의 평가가 사실이 아니라 단지 그 사람의 생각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타인의 평가가 제 인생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자신감을 갖는 것은 그 사람의 이미지에 영향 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시 자신감을 찾았고 정말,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으로도 열심히 긍정적으로 살면서 더 훌륭한 성인으로 성장할 수 있기 바랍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